현행 법령에서는 전세계약의 기간이 이 년이고 세입자가 계약갱신 요구권을 한 번 사용할 수가 있어서 총 사 년까지 거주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정안에서는 임대차 기본 계약 기간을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을 하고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횟수도 기존 일 회에서 이 회로 확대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 집에서 최장 구 년까지도 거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개정안을 주도한 한창민 의원 등 십이 명의 국회의원은 임대차 기간을 삼 년 단위로 늘려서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 법안이 나오게 된 또 다른 중요한 배경은 바로 전세 사기 예방입니다. 세입자가 장기간 거주를 보장받지 못하고 계약이 불안정하다 보니 집을 담보로 한 사기나 보증금 미반환 등의 문제가 빈발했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의원들은 이번 개정안이 전세 사기, 깡통전세 문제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법안에는 계약기간 연장 외에도 각종 전세사고 방지 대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세가율 상한을 둬서 집값 대비 보증금 비율이 과도하게 높지 않도록 규제하고, 임대인이 세입자에게 제공해야 하는 정보 공시 의무를 강화하면서 만약에 집에 문제가 생겨서 경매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면 세입자가 직접 경매 신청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내용도 있습니다. 바지 임대인을 금지한다든지 소액 임차인의 보증금 우선 변제 혜택을 확대하는 등의 조항도 담겼습니다.